부활했을 때 동료한테 보내는 대사가 당신이 좋아요? 좋은가 보지 진짜 사랑인건가 <laughs> 이미 알고 있는 효과였어 개소낸데? 2000골드에 벌써 0시야 갑시다. 완료 보고하라. 다크 브라더 후드로 가면 되겠지? 아 이거 완료하기 전에 콘솔 하나 더쳐야 되는데. <laughs> 지금 여기 있다. 다크 브라더 세피 큐브이 다크 브라더 후드 쓸새로 톡 원. 응? 뭐야 이거? 화판에서 백마가 살려주면 사랑합니다를 외칠 수 있냐고? 난 가끔 그러는데? 어우 사랑합니다 그러는데 사랑합니다는 음? 잠깐 일단 저장부터 하고 <laughs> 콘솔만 치고 내가 말할게 <웃음> 잠깐만 <웃음> 이거 콘솔을 또 쳐야지 이 다음에 퀘스트가 안꼬인데요 정말 귀찮네요 이 게임 다크 브로 브로 브라더, 푸드, 시세로, 토크 원, 2이 이래야 안 고인데. 치트가 아니라 이거인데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웬만하면 치트 안 칠라 그랬는데. Oh, you're back. So, how went your 뭐야 이거 시디스만세 <laughs> a bit more exciting than what nezia's been offering i'd wager 해야 할 일을 했을 뿐그 이상 하나니요 of course dear of course and from what my little ravens tell me you handle just fine. 살아가면서 좀 고맙거나 그런 일 있으면 그냥 사랑한다고 자주 말하는 거 같아 아까 마키한테도 사랑한다고 그랬잖아 <laughs> 여러분들한테도 사랑한다고 가끔 그러잖아 근데 버릇이에요 약간 버릇 같은 거 뭐 고맙구만. 그러나 고맙다. 그, 그 대신 그냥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 같아. 쫑쫑한테도 정스, 그러잖아. 그럼 고마운 일이지. 마이트마드의 방에 들어와서 문을 잠그고 누군가 대화하고 있어 아, 쫑스 있었네. 아씨, 어우, 마이 하지 맙시다. if cicero was turning the others against me against us papa our family would not survive such division dear brother i need you to steal into that church it'll be no use clinging to the shadows they'll see you for sure no you need a hiding place somewhere they'd never think to look. like 관, 관에 들어가라고? 좀 무례하지 않을까? 신이래며 뭐 약간 신성모독 아니야? 굳이 안 들어도 마음으로 아니까 딱히 신경 안 써요 왜진거 같지? <laughs> 자 갑시다 어둠 속에 속사기 h 관에 숨어 있으면 되겠지? 어. 이거 그거 아니야? 그 뭐지? 고문 도구 중에 이름 있었는데. 이름 알았는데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얘가 나이트 마대야뭐 음. 움직일 수가 없어. 음. 말을 여듣도록 합시다. 음. 어 철의 처녀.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감사합니다. 와서 시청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Are we alone? 어 진행되는구나. 나또 버그 때문에 또 막혀 있는 줄 알았어. No one will hear us. disturb us. Everything is going according to plan. The others, I've spoken to them. And they're coming around, I know it. The wizard Festus cracks. perhaps even the Argonian, and the Unchild. What about you, hmm? Have you. Have you spoken to anyone? 얘가 지금 나이트마더죠 음? 시체지. No, 시체까지인가? 뭐 not... no, 어, 자신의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지 마요. <laughs> Cicero, 여러분의 취향은 다, 다 이해를 해. 나는 다른 사람한테 강요만 하지 마. <laughs> 당신은 준비되면 말할거야, 그치? 그치? 달콤한 밤 시세루, 사랑하는 시세루. 그녀는 영롱한 사모인다하는내목소이다 그녀는 듣는 자가 아닙다 오, 하지만 어떻게 주인공이 또 뭔가 좀 대단한 사람이구만 딱 보니까 소리도 듣고 살아있는 게 아니라 신이래요 얘가 뭔가 다크브라더우드의 신적인 존재래 몇백 년된시체래니까사 i l 드사여주를덮여 w 더럽다 움직이지 도못하고 <laughs> 지금 살아있을 은 거. s p e 니겠지아 근데 뭐 신이 뭐이뻐든 못생기든 뭔 상관이야 신인데. t <laughs> <laughs> 외모 지상주의 안 좋은 겁니다. 그 a n f i n The time has come. Tell him the words he has been waiting for a l these years. 이 죽을 때 어둠은 살아난다고? Darkness rises when silence i s 침묵이 죽을 때 어둠은 살아난다고? 뭔 소리지? What? 스스로와 대화하 What treachery! Defiler! Debaser and defiler! You have violated h e r 무슨 짓거리를 한 거야! Explain yourself! 오 예, 성우 되게 잘했다. Speak, worm. 내가 바로 선택받은 자리. 썩은 시체가 된 육체는 갖기 싫어. 죄다죄다죄다죄다 신도이 죽을 때어둠이살아나리라고 전하라고 하셨다. 얘가 빠르네이 친구. 도발왜 저래? 자꾸 왔다갔다 어리는데 신발이 안 맞냐? 음. 음. 어, 성성도 음. 대단하고. 음. 원래 NPC 중에 말을 잘못듣겠는사람들도 있는데. 얘는 잘 알게 알아들을 And 것 같아. 아싸 신난다. 이 저번에 마차 고쳐 고쳐줬을 때도 이러지 않았어? 시비 강이 쉽다고? 뭐야 저 자반 시몬 <laughs> 내가 리스너야? 헤이야 올리슨. 어스트리드와 대화하기. Hey, you. My said this. this ends now. Back away, fool. Whatever you've been planning is over. Are you all right? I heard the commotion. Who was Cicero talking to? Where's the accomplice? I spoke only to the Night Mother. I spoke to the Night Mother, but she didn't speak to me. Oh, no! She to the listener. What? The listener? What are you going on? 나도 말좀 하면 안되냐 너네? 지그끼리떠들은 부서졌어! 그의 시다로 근데, 되게 얼마 안되는데나되게 챙겨준다. 난 괜찮소. Then what in cicero spoke to the night mother but she spoke to you is this just more of the fool's rambling 반말이네, <laughs> so cicero wasn't talking to anyone else just the night mother's body and the night mother who according to everything we know will only speak to the person chosen as listener, just <웃음> <웃음> 아, listener right now, to you 응. 이시시스앤왓 디지 세이? 어, 볼룬 어, 볼룬 루드. I am on Modiere. I have no idea who that is. But Volenrude. 걔가 무슨 의식을 한 건가? 그 검은 의식? 검은 의식이라고 그랬나요? 아, 검은 의식을 하면은 원래 마이트 바더가 말해 준다 고 그랬죠. 그걸 리스노한테 말해주고 리스너가 애들한테 아문을 주는 건가? 내 명령만 따라야 돼. 얘는 약간 나이트마더를 별로 안좋아하는구만권니 쉽게 무너지게 아 하질 니 아니. 아니, 아니. 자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나즈어에게 부처적인 의뢰를 받기 그냥 나즈어에게 새로운 의뢰받기라고 번역하면 될것 같은데 연금술을 배우고 싶습니다 연금술이 쓸모가 있겠지 나중에? 몰라, 배워놔 배울 수있을때배워놓가시다아스오리더가 너한테 다른 히을 받으라던데? 하가 well 막히지? 그하시겠지하나는 쉬운 일, 하나는 어려운 일? 펼기? 하하하하 Happy hunting. He's a vampire and has blended into human society for years. He's never far from his female contract. is also a vampire. The contract is for the male Hearn, but you'll probably have to contend with the female too. So, for Sithus' sake, watch yourself. 러버에 대해 말해주시오 최악의 의미심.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아니 얼마나 노래를 부르면은 사람들이 다를 게 죽이라고. 저 새끼 죽여! 러을죽여 음.. 일단 러벅부터 죽입시다. 갑시다. 미트볼이랑 라면이랑 참치 있는데 무엇을 먹을까요? 라면에 참치랑 미트볼 넣어서 먹어. 그럼 되지 않을까? 근데 지금 10시간 넘었는데 지금 밥을 먹어? 어디야? 갑시다. 아, 뭔가 합법적으로 애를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나만 먹어야 돼? 난 개인적으로 참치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 이거 소매치기 해서 독 넣으면은 그 개, 독에 중독된다 그랬지 독을 이용해볼까? 이게 자꾸 뭐야 이거 또 용이야? 또 용이네 마술사의 소 이게 현상금이 더 나가 돈이 너무 손해야 죽이지 말고 양보하라고 오다가 오다 양보를 해. 여관 음, 여기 독 파는 데 없나? 저뭐 도마뱀 날라다니도 말든지 뭐 신경을 안 쓸래? 경비병들이뭐 <laughs> 싸움 걸면은 그때 죽이면 되지 뭐. 아까도 무슨 애 하나 죽이는데 2천 달러였고. 아씨 여기 독 파는 데가 없나 보네. 그냥 죽여야겠네. 지금 저쪽에 뭔가 상점 같아 보이는 게 있는데. 이 동네는 집들이 다 똑같아서 상점이 아닐 수도 있고 곰 있는 대로 데리고 가라고 어떻게 데리고 가? 죄송한데 여기 곰 있는 대로 좀 가실래요, 그럼 알바의 집, 알바갔나? 잠겨 있지? What do you need? What do you need? 경비 박사 여기는 상점이 없나봐요. 이 동네? 할리온의 집 아니면 동료한테 죽이라 그럴까? 그럼 동료가 다 독박 쓰는 거 아니야? 너무 쓰레기 같나? 일단 들어가 봅시다. Finally, 너무 대놓고 있는데 여기. <laughs> 아 뭐야, 이거 불에 타버린 집에 무슨 이야기라도 있어? 에이 죽었어. 저주? 어떻게 화재가 발생한 겁니까? 여기 근데 불타버린 <laughs> <laughs> 집이 있었어.

나 뭔가 좋은 생각이 났어. 야, 나봐너 내가 배운 마법 중에 이런 게 있거든. 아 씨, 동료 진짜 이거 씨. s o m e o n s o m e n o s e t h i n g 왜. 아, 더러워라 진짜 씨. 또총골돼야이 씨. 감옥으로 데려가 이 자식아. 형량 채우고 오자. 더러워 지는씨 진짜 씨. <laughs> 진짜 씨. 이 리포트 디스펙 어? Keep an eye out f 이거 근데, 감옥에 갇히면 무슨... 한 저거가 있나? 뭐안 좋은 점이 있어요? 감옥에 갇히면? 그냥, 감옥에서 시간 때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에이, 아줌마! 화재에 관해서 조사해 줄 사람을 찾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진짜 주름이 뭔가 사실적이다 암살 되게못 한다고 <laughs> 동료 때문이야. 동료 때문에 걸린 거야. <laughs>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었구만안 <laughs> <laughs> 하 좋아, 내가 진실을 밝혀주지. 진실은 <목소리> 언제나 <언젠> 하나야. <목소리> 어, 보상 준대. 음, 좋아. 갑시다. 이거 하고 갈까? 타버린 집을 조사하게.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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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가 재밌어 보이는데? 아, 드래곤 새끼 <목소리> 도마뱀 따위가 지금... 집에... 일루아이 자식아 아! 일루아이 자식아! 아니 이것들은 근데 아열더네 오늘 방송을 한다는거? 하긴 하겠지 이가 쎈가 내가 쎈가 해보자 이 자식아 니가 쎄네 누나 쎄네 경비병을 먹이로 던져줍시다 일단 아나 이거 피니쉬 너무 싫어 진짜 이 시각은 마 싫어 뭔가? 내가 몬스터가 된것 같아. 오늘 렉 심해요. 그래, 버퍼링 많아. 일단 경비병을 미끼로 좀 던져 줘야 겠어. 그러다 멀리서 저격을 하는 거지. 와. 이거 마법이 좋은 게 뭐냐면 전격 마법은 메시카를 태우니까 그 지팡이를 안 써도 지팡이를 쓴 것과 같은 효과를 낼수 있을 것 같은데 메시카가. 들루와이 자식아! 좋긴 좋다. 세긴 세 마법이. 화면이 뚝뚝 끊겨요. 아, 왜 그러지? 어, 제가 돼 버렸어. 잠깐 이러면은 영혼 흡수 못 하는 거 아니야? 진짜 영혼 흡수 안 되나 보네? 백인되네 살짝 실망할 뻔했지 뭐야 저 러벅 죽 오. 고 불에 탄 집이 어디야 여기군 이것도 버그 때문에 못 깨는 거야? 어 뭐야 이게? 헬게 유령. Mm. 누구지? 어린애아가 얼마나 멱을하게 죽었으면은 어, 난 니편이란다. 네 뭐, 집에 무슨 일이 있어라는지. 아? t 가 겁나고 있네. I t 은 무섭지 않아?

12시간 대기합시다. 12시간 정도면 어두워지겠죠? 밤 9시 정도면? 유튜브 보시는 분들, 버퍼링 걸리면, 그, 화질을 한번좀 낮춰보세요. 활기를 찾기. 나와줄래? <laughs> 겁나 빡치니까. <laughs> 아 씨, 나와 좀! 뭐. 와, 나 진짜 사람이 지나가려고 그러면 어? 나오는 척이라도 해야지 이거는 무슨, 어? 너따이가 감히 날 지나갈 수있어 <laughs> 그런 눈빛으로 날 쳐다봐, 이씨 이동할 때 뚝뚝 끊긴다고? 혹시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도 그러신가요? 없다. 대고 공격 치디야. 이씨혈기주제이 연관하려고. 패기 레일 레드. 아, 다른 분들은 안 그래? 아, 유튜브만 그래? 뭐지? Lady, but she didn't want to he wanted to play with me forever and ever she kissed me on the neck and I got so cold that the fire didn't even hurt thought she could take me and keep me but she can't I'm all burned up I'm tired I'm gonna sleep for a while now hey wait let She's dead. She's dead. l e y a l e t t e is dead. l e y a l e t I thought she left to join the Stormcloaks. 얘가 yeah. yeah. 그불 지른 놈이죠. Oh, 이상한 점은 없었어. 아 아니구나. 알바... 게구나. 알바 천국. a y a l e t t e You s a she despised her. In fact, the night she disappeared. She was supposed to meet Alva. Alva told me later that she never showed up. I never got to tell her goodbye. 갑자기 사라진 애가 뱀파이어가 돼서 You think Alva? But that means. 알바가 뱀파이어고 막. You think Alva is a vampire? 그럴 가능성도 있지. No, you're wrong. You must be wrong. 걔는 뭔데 이렇게 확실해? I refuse to believe Alba had anything to do with this. There is no way to prove it to the Yarrow. I hope Alba s o 일단 저장하고 아! 좋아, 어, 어디, 어디쪽인지는 감을 잡았어 여기 여기 좋아! 갑시다 이 집에 무엇이 있을까 상자가 수상해 안 수상해 뭐야 호로가 야이 호로 호로로로로로로 어? 반지를 가지고 있다니 수상해 골드가 수상해 좋아 수상하는 골드를 다 가져갑시다 불사의 피 뭐야? 던가드? 그 DLC가 뱀파이어에 관한 거라며 그러면 DLC 나오기 전에도 뱀파이어가